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증시는 혼조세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소, 즉 코스피 시장은 하락 마감했고요. 코스닥 지수는 오히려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코스피 지수는 조금 내렸고 코스닥 지수는 조금 올랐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수급 동향에서 보면은요, 외국인과 기관이 아우 양대시장에서 또 매도로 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일단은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지난주 외국인의 선물, 현물, 매도의 피크는 지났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뭐 매도의 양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잖아요. 선물도 그렇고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일단은 저점은 찍었다. 그러면은 어디까지 일단 반등이 들어올까 쪽으로 초점을 맞춰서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피 기준으로 삼천이백 선은 일단 한번 가서 보자. 더 올라갈지 아니면 거기에서 좀 밀릴지 그거는 그때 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절, 접근하는 것이 맞다는 판단입니다. 자, 오늘 특징주들이 많네요. 그래서 궁금해하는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먼저 오늘 급락, 급등 종목들이 있는 섹터가 있었어요. 예, 엔씨소프트 십오 퍼센트 급락을 합니다. 게임주 전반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엔씨소프트 십오 퍼센트 급락. 그런데 여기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요, 과금 불만의 블레이드 앤 소울 투 오픈날 엔씨소프트 급락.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현질이라고 하죠. 돈을 내라 이거죠. 그런데 다운로드는 그래도 많이 받았는데 매출이 이렇게 높아지지 않는다라는 점, 거기에 실망감이 좀 나타난 것 같습니다. 블레이드 앤 소울 투 과금 체제에 대한 사용자의 불만, 이것 때문이다 라는 건데요. 과거에도 얘기가 많이 있었는데 아, 그걸 고치지 않고 리니지 M, 리니지 투 엠 이거보다 과금 체계가 더 강했어요. 예, 그렇게 생각이 되니까 야, 이거, 이거 롱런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실망감이 좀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라든가 롤플레잉, 뭐 여기에서 인기 앱 게임 이 위에 올라섰지만은 별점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이 롱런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 뭐 그러한 영향 때문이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더불어서 넷마블, 넷마블도 오늘 하락을 했는데요. 게임주가 아주 급등했어요. 먼저 하락 종목을 보면은요, 넷마블, 마블 퓨처 레볼루션, 이것 때문에 어저께까지 이 종목도 아주 좋았거든요. 근데 오늘 육 퍼센트 하락했어요. 근데 뭐 같은 맥락입니다. 그런데 하나씩 살펴보죠. 엔씨소프트부터 살펴볼게요. 오늘 뚝 떨어져서 시작을 해가지고요, 십오 퍼센트까지 급락을 합니다. 아, 이게 추세 이탈입니다. 완전 추세 이탈입니다. 한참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이 팔십만 원 선을 회복하기 위해서는요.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는 것 같고요. 더불어서 넷마블도 한번 보면은요, 아직까지 여유는 있어요. 엔씨소프트의 블레이드 앤 소울보다는 그래도 평가가 나쁘지 않다. 그리고 선반영에 대한 이익 실현 관점이고, 그리고 엔씨소프트가 급락하니까 따라서 하락한 영향이 좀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넷마블은 나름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다른 종목들을 한번 보죠. 카카오게임즈, 펄어비스는 또 급등했어요. 펄어비스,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현한 어드벤처 게임, 새로운 게임이요. 도깨비, 이것을 독일에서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십이 퍼센트 급등했고요. 카카오게임즈는요, 상대적으로 앞에서 말씀드렸었던 넷마블이라든가 엔씨소프트 이들 종목이 기대를 모았는데 어? 생각보다 안 좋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동안 오딘이 그것에 의해서 카카오게임즈의 오딘이 아 얘네, 얘네들 때문에 좀 매출이 줄어들지 않겠어? 라고 했는데 어, 의외로 오딘의 효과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급등한 겁니다. 그러면서 십일 퍼센트 급등하네요. 그리고 앞서 보셨었던 펄어비스, 오늘 초의 고점을 돌파를 합니다. 이 부분을 한번 보시죠. 메타버스 플랫폼, 어드벤처 게임. 야, 이거 성공, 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니까 고점을 돌파하는 급등세가 나타났습니다. 어, 향후 이러한 종목들, 오늘 나타난 이러한 효과는요, 현저하게 향후에도 나타날 것 같아요. 즉, 카카오게임즈는 펄어비스는 새로운 모멘텀이라고 해야 되나요? 악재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호재가 된 상황. 그런 상황에서 놓고 보면 이 두 종목은 긍정적으로 좀 볼만한 요건이 되고요. 엔씨소프트는 기대를 했었는데 실망감이 나온 거고, 넷마블은 그에 따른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들 종목은 추후 반등 시에는 좀 매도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삼성전자 한 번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왜 하락했을까? 뭐 투자한다고 했는데 예, 수급적인 요인에 기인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여기서 잘 들으셔야 되는데요. 삼성전자가 하락하니까 거래소가 하락한 거예요. 특별한 악재는 없습니다. 오히려 미국 시장에서, 미국 시장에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 마감했는데, 그래서 상승 출발했는데 쫙 밀렸거든요. 이것은 오늘 만기일, 위클리 옵션 만기일 영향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일단 뭐 의도적인 하락세가 나왔다라는 점으로 생각하시고요. 다만 저점은 다시는 안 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그러니까 저점 매수로 접근하는 것이 맞지 않은가라는 생각이고요. 이와 더불어서 어제 말씀드렸었던 하나마이크론, 그리고 이, 이 종목은 그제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제 삼성전자의 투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예, 그 네 종목 중에 한 종목을 말씀을, 어, 말씀드리면 이 마이크론인데 오늘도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합니다. 어제도 급등했었죠. 근데 이 부분이에요. 천오백억 규모의 시설 투자 결정. 바로 삼성전자의 투자 결정하는 날 또 나왔거든요. 그 다음날 비메모리 테스트 시장 대응을 위해서 생산 능력을 확보한 것이다. 과연 아무 이유 없이 늘렸을까요?
삼성전자에서 물량은 혹은 하이닉스에서 물량을 수주를 이미 어느 정도 언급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에요. 예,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겁니다, 시장은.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렸었다시피 예, 고점 괜찮습니다. 하지만 오늘 약간 눌리는 듯하다가 삼성전자가 하락하면서 눌리는 듯하다가 바로 쳐올리면서 또 고점을 또 갱신하려고 하고 있죠. 앞으로도 예, 더 긍정적으로 볼만한 요건 된다고 생각하고요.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도 같은 맥락이죠. 오늘 뭐 이 소부장 종목에서 등락이 엇갈렸는데 이 삼성전자 투자에 후광을 입을 수 있는 종목 엘비세미콘도 같은 맥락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는 고점에서 밀렸지만 오늘 다시 제자리 찾는 흐름, 예, 여, 여전히 엘비세미콘도 같은 맥락으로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뭐 제가 말씀드렸었던 원익 아이피에스 어제 급등 이후 밀렸다가 오늘 또 상승하죠. 나쁘지 않습니다. 반도체 장비 전공정에서는요, 원익 아이피에스 긍정적이고요. 테스는 제자리죠. 조금 하락했어요. 말씀드린 시점에서 조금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에이, 이 정도 수준에서는요, 비메모리 쪽의 장비, 메모리 장비, 여기에서는 여전히 테스 쪽 관심 기울여도 되겠습니다. 다만 후발주 개념으로 보셔야 되겠네요. 확실한 거는요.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었던 종목 에이치엠엠 계속 관심주 상위 종목으로 나오는데요. 오늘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어저께 장 마감 부분에서 예, 집단사직 이것에 대해서 그동안 뭐 계속 언급이 있었는데 유보했다라는 얘기, 그래서 다음 달 일 일 재협상을 하겠다. 그럼 시간을 버는 거냐? 그럼 그동안 별로 안 좋지 않을까? 이 생각 많이 하시죠. 근데 이 노사 문제 때문에 주가는요, 하락하면 매수하는 게 과거 사례예요. 현대차가 그랬고요. 현대중공업이 그랬고요. 항상 그래요. 이건 결국엔 타협을 이룰 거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생각을 하면은 이 종목 역시 지금 현 상태에서는 눌리면 매수한다는 관점으로 에이치엠엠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거래소가 하락했죠. 그런데 제가 어저께까지 말씀드렸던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지수가 하락하면 올라갈 종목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공통점이 뭐죠?
지수가 하락할 때 올라왔고 지수가 올라가니까 내려오는 종목, 신규 상장, 상장 종목이요. 이들 종목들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보시죠. 이 종목은 이십일선까지는 하락 가능해 보입니다. 어저께도 말씀드렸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근처까지 조정을 주다가 바로 이렇게 세웁니다. 그런데 기술적인 이러한 반등 지역에서 반등이 들어온 것도 있겠지만은, 아, 지수가 하락하니까 경기 민감주라든가 삼성전자 매도를 숏, 매도를 치고 그동안 지수 하락할 때 올라왔었던 종목, 이들 종목을 롱, 매수하는 이런 구조적인 흐름이 나왔구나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카카오뱅크 마찬가지예요. 똑같죠. 그런 맥락으로 카카오뱅크 오늘 좀 올라온 상황, 그 정도로 생각하시고, 크래프톤도 그렇습니다. 게임주 뭐 어느 정도 다른 종목들이 올라간 영향도 있지만 내려간 종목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왜 올라갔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구조적으로 롱숏 전략에서 지수가 하락하니까 어제까지 숏, 매도했었던 이 종목을 롱숏 펀드에서 매수해서 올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맞다라는 거니까 지수와 연관해서 봐야 돼요. 이 부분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좀 길었지만은요, 자세히 설명하느라고 하는 거니까요. 이 부분을 꼭 잘 이해하셔서 앞으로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